아, 차버렸어. 어. <laughs> 줘가지고 어, 여기 가리개 있는 거 비 올지도 모르니까 어, 상태가 별로 안 좋지만은 최대한 빨리 가서 일단 하려고 여기서 주유를 했는데 삼 달러 넣으니까 만땅차네. 아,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넓은데 이렇게 역주행하는 차들이 좀 꽤 있어요. 아, 그래서 안전하게 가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도 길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 가지고 저는 비포장이 있어 가지고 막 그 진흙탕 길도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 어, 비만 안 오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생각보다 길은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고 트럭들이 많이 다니니까 먼지가 많이 날려요. 어, 저기 이제 이정표가 보이네요. 보코. 어, 저 물방울이 튀기는 게 저 차에서 튀기는 게 저 비만 안 오면 돼. 아, 그래도 곳곳에 주유소가 있어서 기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좋은 속도 지키면서 천천히 가려고 봤더니 기름만 신경 썼지 속도계가 고장났어. 지금 빵키로 빵키로. 아, 진짜 오토바이 잘못 골랐네. 아, 진짜. 아, 아무튼 천천히 가라니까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분명히 파란 하늘이 보이는데 아, 빗방울이 하나 둘 떨어지는 게 살짝 불안하게 불안해. 어, 비가 오기 전에 오늘 여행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빨리. <laughs> 인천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항구가 나오고 막 지나쳐 버렸네. 아, 얘 또 씨 휴대폰 홀더도 없어요. 참 급하게 하니까 이렇게 안 되네. 그래도 혼다라서 잘 달리긴 잘 달리는 것 같아요. 어, 안전하게 시동 잘 걸리면 일단 됐지. 자, 다시 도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어, 여기서도 이렇게 하프풀이네요. 여기가 이제 national park로 들어갑니다. 어, 길이 이렇게 있는데 저쪽으로 하니까 잘 안 보였어. 그냥 지나치게 돼가지고 천천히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바나나 파는 데도 있고 이렇게 식당이 많이 돼 있네요. 어, 올라가면 춥다 그래가지고 어, 긴팔도 준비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아, 좀 그게 걱정이에요. 아, 몸이 흔들흔들거려요. 아, 조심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어, 산기슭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공기가 시원해. 확실히 다르네, 공기가. 어, 근데 길이 삐뚤삐뚤 돼 있어 가지고 어, 나름 이제 driving 코스로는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곳곳에 이제 물이 흐르는 곳이 있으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다 보니까 곳곳에 원숭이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길 써갖고 원숭이한테 먹이 주는 것도 볼 수 있는데, 어, 딱 구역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확실히 시원하고 좋네, 이 길이 조용하고. 근데 지금 원숭이는 뭐 언제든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날씨 좋을 때 우리 알포인트 촬영지 어, 올드 카지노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소떼보다 원숭이 떼들이 이렇게 길을 막아서는 여기보다 훨씬 많네, 아까보다. 어, 어, 여긴 먹이를 줘버리니까 무더기로 몰려있네. 여기는 이게 먹이 주러 오는 사람들이 있나 봐. 이렇게 트럭 딱 한 대 태워가지고 딱 가니까 원숭이가 따라오네. 어, 길이 위험해가지고 안전운전 해야 되겠다. 꼬불꼬불한 길이. 근데 길이 나쁘지 않아서 비만 오지 않으면 살만하네요. 높아지면서 추워지고 있어요. 어, 준비했던 옷을 입고 다시 출발해야 될 것 같네요. 밥 주고 오니까 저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어. 어, 배가 많이 고팠나 보네. <laughs> 야, 중턱 좀 올라오니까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어. 사람들이 이제 바나나 줄 거 아니까 쫙 죽치고 앉아가지고. 어, 아까 거기 무리만 있는 게 아니야. 어, 길 가운데 딱 나오는데.
어, 확실히 추워가지고 지금 옷을 덧 입었는데 아래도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바지도 준비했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지금 아래하고 공기 온도차가 심해요, 심해. 어, 여기 산에 들어오자마자 찬 공기가 느껴지더니 위에 올라가니까 어, 점점 추워지네. 그래도 이렇게 웃도리 챙겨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 야, 아, 돌들이 막 솟아져 있네. 솟아있고 저기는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쏟아, 솟아, 쏟아지고 쏟아지고 있어, 빨리. 아, 어, 길이 꼬불꼬불하지만은 완전 꺾일 만한 그런 길은 별로 많이 없어가지고 어, 나름 드라이브하는 기분도 괜찮네요. 근데 여기 올 때는 일단 바지랑 상의도 좀 긴 바지, 긴 팔 있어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비가 오게 되면 우비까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야, 생각보다 이거 준비해야 될 게 많네요, 나름대로. 야, 커브길과 바람을 뚫고 올라오니까 어, 저기 마오 동상이 있네요. 야, 바람 장난 아니다. 여기 식당도 있고, 어, 여기 이제 마오 할머니를 만나러 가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아, 올라오다 보니까 추워가지고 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어, 좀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야, 저 구름들이 엄청나게 그러네. 어, 그래도 아직 파란 하늘이 보이니까 다행이네요. 이렇게 이제 돌탑이 옆에 있고요. 여기는 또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이렇게 이제 마오 할머니 동상이 뚝 서 있습니다. 여기 옛날에 여기서 이렇게 무릎 꿇고 인사도 하는 거 보니까 마오 할머니가 의미 있는.
어, 저 연주도 있고, 여기는 십이지신에 따라 가지고 자기 이제 돈 놓고 하는 거 봐요. 와, 저 흐르는 구름 저 멀리는 아래쪽도 보이기도 하고 엄청 넓네요. 어, 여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기념사진을 찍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네요. 어, 아까 그 친구들인가? 네, 여기 이렇게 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네. 이렇게. 저기 이제 탄수르 보코? 모르겠네. <laughs> 어떻게 얘기했지? 여기는 이제 어, 근데 안개가 많이 끼고 있어요, 보니까. 와, 그리고 추워요, 추워. <laughs> 어, 지금 바람막이 입고 있는데도 이게 바람막이 맞나라 하고 싶을 정도로 좀 있으면 추우면 이제 우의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이제 사람들은 있네. 어, 있는데 한번 가볼까? 엄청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여기서 이제 사람들 숙소하고 있는 것 같고. 야, 저기 산구름이 막 흘러갑니다. 어, 여기는 이제 건물들이 짓다 말았는 건지 공사가 이렇게 중단돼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있고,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옆에 있는 건물이 조성을 하고 이거 한참 공사를 해가지고. 야, 근데 여기 진짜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숨이 제대로 안 쉬어요. 맞바람 때문에. <laughs> 아, 가다가 이제 추우면, 어우, 여기도 많이 지었네.
자, 여기 맞은편에는 지금 건물들이 빈 건물도 있고 지금 땅을 많이 이렇게 개발을 해놓고 지금 개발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중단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일손이 별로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거의 중단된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도 건물들이 이북에 올라가다가 다 이렇게 중단된 게 허물이. 야, 여기는 더 크다. 야, 야, 아, 여기 공사하고 있다. 어, 이렇게 이제 길이 나눠지고 있고, 여긴 대규모 공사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야, 뭐 중단된 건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 공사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안 보일 뿐이지. 천천히 이제 공사를 하나 봐요, 이렇게. 야, 돌도 이대로 남겨놨어요. 아, 이 제사지냥 큰 돌이구나. 야, 여기도 인부들이 계속 이제 저기 들어가고 있어요. 야, 이제 더 이상 길이 잘 안 보여가지고 조심히 가야 돼. 잘 안 보여, 이제. 으아. 어, 여기 안내표가 있는데, 어, 팰리스도 있고, 호텔도 있고, 절로 가면 이제, 어, 리조트도 있고 있네요. 주유소가 있는데 운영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 아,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여기 회전교차로를 지나가지고, 어, 여기 뭐 있는데, 여기 뭐지? 아, 여기 그냥 그 사찰이구나. 아, 저기 있네. 불상 있네. 어, 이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조심해서 가야 돼. 천천히. 안전지. 아, 여기도 공사 뭐 하네. 뭐 짓고 있어요. 야, 대대적으로 공사를 뭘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쪽도.
입구가 있나 봐요. 야, 저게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 십 미터 앞이 잘 안 보여요. 저 차들도 이제 오토바이도 깜빡 켜고 막 다니고. 야, 이건 뭐 차들도 조심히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숨겨놓고 하트도 있고 어, 이거구나. 저기 있는데. 와, 여기는 그냥 주차장이고 저쪽이구나. 야, 바람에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안 그랬어. 야, 소카 호텔 옆에는 이렇게 케이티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와, 또 산구름이 밀려오네. 산안개가, 안개가 확 금방 뒤집혔어. 또 안개라서 잘 안 보였나요? 입구 들어가는 데가 그 연못인데 물이 넘쳐가지고 지금 막 다리가 잠겼어요 조금. 아, 순식간에 또 금방 이렇게 또 감춰져 버리네 모습이. 야, 구름이 그치자마자 또 순식간에 이렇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야, 신기하네. <laughs> 사라졌다 나타났다. <laughs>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네요. 못 찾고 있는데 이 어둠을 지나니까 엄청난 건물들이 여기 또 지어지고 있네요. 여기도. 와, 여긴 도대체 어디? 어, 이렇게 또 나눠지네요.
응. 이 안에 놔놨더니 따끈따끈해. 요거 먹고 호텔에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요.
어, 로비 입구에서 들어오니까 일단은 근데 너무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것 같아. 아, 자리를 하나 구해가지고 자리 좀 앉아야 되겠어. 이게 딱 좋아요. 지금 어, 찬바람이 불어갖고 따뜻한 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어, 가격대가 저렴해요. 에스프레소 있고 블랙커피도 있고 아메리카노도 있고 핫초코도 있네. 아, 그래도 이렇게 식사도 할 수 있어요. 보니까 넛도 있고 다른 거 프라이드 콜라도 있네. 이런 건 이제 스무디 같은 것도 있는데, 어, 망고 스무디가 삼 달러. 와, 여기 사 성급인데 일반 호스텔 망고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칠 달러. 음, 요 와인 같은 건 좀 비싸네. 어, 저기 에이티엠기도 있어서, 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sugar하고 밀크가 이렇게 딸려 나왔네요. 어, brown sugar 하나랑, 어, 밀크 하나 넣고 마시겠습니다. 엄청나게 안개가 해갖고 몸이 젖었어요 지금. 그래갖고 추워가지고 오래 있으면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안에 대피하면서 하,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몸을 녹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 맛은 모르겠는데 확실히 따뜻하니까 좋네. <laughs> 누웠는데 해가 살짝 나오니까 다시 환해졌다가 <laughs> 금세 또 어두워지는 것 같아. 아, 아까는 어둠침침해가지고 귀신 나올 것 같더니 어, 또 어두워진다. 자, 그래서 조금 있으면 좀 적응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따뜻하게 이제 몸을 데웠으니까 다시, 어, 이제 R포인트 촬영지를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송티라는데 여기는 이제 통유리로 돼서 훨씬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키즈 키즈 애들 노는 곳도 있긴 있는데 현재는 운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가는 길에 봤어요. 어, 이쪽도 나쁘질 않네.